한동훈이 총선 참패에 대한 책임을 진다며 사퇴한 바로 다음날 한동훈 비서실장을 지낸 국민의힘 김형동 의원 사무실을 전격 압수수색하여 여러 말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윤석열이 기어오르는 2인자를 경고 또는 제거하려는 거 아니냐는 이야기가 돌고 있습니다. 김건희를 건들고 한동훈이 혼자 잘난 거 마냥 설치는 정도가 선을 넘었다는 판단을 한 거다 등등등 여러 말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필 압수수색을 하는 그 시기가 참 오묘하다 보니 말들이 더 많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쨌든 경찰 공식 발표로는 이번 압수수색은 안동시 선거관리위원회의 고발에 따른 것이며 22대 총선 과정에서 김 의원이 공직선거법상 허용된 선거사무소 한 곳 외에 유사 선거사무소를 운영했다는 취지로 김 의원이 경찰에 고발된 상황이라 밝혔습니다. 공직선거법상 국회의원 선거 후보자는 지역구에 선거사무소 한 곳을 설치할 수 있고 지역구가 2개 이상의 구시군으로 이뤄져 있으면 선거사무소를 두지 않는 곳마다 선거연락소 한 곳씩을 따로 둘 수 있다고 되어 있는데요. 경찰은 이를 위반한 정황을 수사하기 위해 압수수색을 실시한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김형동 의원은 이번 22대 총선에서 안동시 예천군에 출마해 득표율 67.47%로 재선에 성공하였습니다. 공교롭게도 당선되고 곧바로 이렇게 압수수색이 들어온 것입니다. 그동안 국힘을 향한 여러 의혹들에 대해서는 수사를 하는 건지 마는 건지 느려터졌던데 이 압색은 왜 이렇게 빨리 들어오는 건지 괜한 오해를 불러일으키기 딱 좋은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이와 관련해서는 한동훈에게 경고를 주는 건지 아니면 한동훈까지 캐비넷을 열 것인지 앞으로 어떻게 되는지 한번 지켜봐야겠습니다. 한편 총선 참패에 꽤나 머리가 복잡할 윤석열이 2인자를 견제해야 하는 동시에 검찰도 신경 써야 할 판인데요. 경향신문 취재에 따르면 검찰과 대통령실은 올 초 김 여사에 대한 조사 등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 처리를 놓고 이견을 보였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서울중앙지검은 김 여사 조사 필요성을 주장한 반면 대통령실은 앞서 기소된 관련자들의 2심 선고가 나올 때까지 김 여사 조사 등 처리를 미뤄야 한다는 입장이었다는 것입니다. 조금씩 검찰과 대통령실의 균열 조짐이 보이기 시작한 것인데요. 구체적인 대통령실과 검찰 간 균열 조짐은 송경호 서울중앙지검장 경질설로 처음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지난 2월 박성재 법무부 장관 인사청문회에서 김영배 더불어민주당 의원은 송경호 검사장은 윤석열 대통령과 아주 가까운 분이라고 알려져 있는데 최근 김 여사 처분과 관련해 검찰 내부에서 여러 이견이 있어서 검사장 교체 계획이 있다는 얘기가 저한테도 들어왔다고 말했는데요. 김건희 수사를 쥐고 있는 윤석열 최측근 송경호 검사장을 경질 또는 좌천 보낸다는 소문은 이미 이때부터 대통령실과 검찰은 균열 조짐이 보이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번에 총선을 완패하여 대통령 레임덕 이야기가 돌고 있는 상황에서 검찰도 뒤숭숭한 분위기일 텐데요. 총선 결과 정치 지형이 대통령실과 여당에 불리하게 조성되고 정권 중반기로 들어선 상황에서 검찰이 김 여사 사건에 대한 태도를 바꿀지가 관건입니다. 야권이 김건희 특검법 재추진을 주장하고 추가 검찰개혁안으로 검찰을 압박하는 상황도 검찰의 김 여사 조사를 압박하는 요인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검찰 내부에선 김 여사가 영부인이 아니었으면 이렇게까지 조사를 미뤘겠느냐? 이성윤 서울중앙지검장 때 진작 처리했어야 한다 등 조사 지연에 비판적인 의견이 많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검찰도 이제 더 이상 미룰 수 없다는 거 잘 알고 있을 겁니다. 어쩌면 대통령실 의사와 상관없이 조만간 김건희 소환과 수사가 본격적으로 진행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지켜보시죠. 마지막으로 국민의힘의 공천 취소에 반발해 무소속으로 부산 수영구에 출마한 장예찬 후보가 낙선으로 금배지를 달지 못하게 됨은 물론 선거비용조차도 보전받지 못하게 됐다고 하는데요. 장 후보는 막말 논란으로 공천이 취소된 뒤 자신이 윤석열 대통령의 참모 1호라는 점을 과시하며 무소속 출마를 감행했지만 득표율 9.18%로 더불어민주당에도 뒤처진 3위의 성적을 거두게 되었습니다. 옥중에서 선거운동을 했던 소나무당 송영길 대표가 17.38%로 선거비용을 보전받는 반면에 득표율 10%를 넘지 못하면서 장예찬은 선거비용을 한 푼도 보전받지 못하게 된 것입니다. 공직선거법에 따르면 10에서 15% 득표율이면 선거비용 50%, 15% 이상 득표율이면 선거비용 전액을 보전받는다고 하는데요. 장 후보는 국힘 경선 과정을 거쳐 무소속 후보까지 완주하였기 때문에 그 비용이 적지 않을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과거 장 후보가 한 말이 화제인데요. 2022년 자신의 SNS를 통해 이준석 전 대표 편에서는 청년들은 사회생활 경험 없이 정치권을 어슬렁거리는 청년들을 비하하는 말인 여의도 두시 청년 그 자체라며 정치 말고는 다른 일로 돈을 벌어 세금 한 푼 내본 적 없는 일군의 청년 정치인들이라고 발언한 바 있습니다. 그런데 본인이 비난한 그대로 여의도 두시 청년 신세를 정작 자신이 면치 못할 것 같습니다. 마지막까지 당내 비판에도 완주를 강행한 만큼 아마도 국민의힘 복귀까지도 어려워 보이는 상황입니다. 자신이 든든하게 믿었던 윤석열은 레임덕 상태이고 씁쓸해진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대통령실에서 한자리 주지 않을까 싶은데요. 앞으로 국힘 청년 정치인 장예찬이 어떤 행보를 보일지 한번 두고 보시자고요. 끝으로 이 영상이 널리 퍼질 수 있도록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화이팅입니다.